독일의 신학자 본헤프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세상에 격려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저는 요즘 왜 이 본회퍼 목사님의 말씀이 자꾸 생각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또 여러분의 이름을 놓고 기도하면 내 마음속에 위로하라, 격려하라 이러는 소리가 자꾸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내색은 하지 않지만 좀 힘이 드시나요 요즘? 아닌가 보네요. 그죠? 다른 교회 성도님들 기도했나 보다. 그죠? 사실은 여러분뿐만이 아니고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하나님의 격려가 없이는 하루도 살아가기가 힘든 것이 인생이지요. 남편이나 아내가 건강이 좋지 않은데 사람이 할 바는 없고 그저 하늘만 바라보는 분들의 심정이 보이지요. 아무리 해도 삶의 형편이 풀리지 않아서 씨름하는 그런 분들의 거친 숨소리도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들하고 관계가 어려워서 마음이 무겁고 힘들어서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 절규하는 소리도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고민으로 눈물로 기도하는 분들도 계시지요. 여러분, 이런 분들에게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의 격려가 있으면 그들이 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격려는 문자적으로 하면 자극하다, 촉진하다 이런 뜻입니다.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이 기존의 어려움을 만나기 전에 가던 그 길을 계속 갈 수 있도록 위로하고 용기를 북돋우어 주는 것을 격려한다, 이렇게 말씀하지요. 여러분 이미 흔히 잘 아는 대로 칭찬하면 고래도 춤을 춘다 하는 말은 너무 이렇게 세상이 다 아는 이야기가 되었죠. 그러나 여러분, 격려하면 한 영혼이 살아나게 됩니다. 칭찬은 누가 어떤 일을 잘 했을 때 그 일의 결과를 보고 그 결과에 대한 나의 만족을 표현하는 말이지요. 흔히 우리가 잘했다, 참 잘했다, 수고했다 이런 말들은 일의 결과를 보고 하는 칭찬의 소리입니다. 사실은 그런 사람들에게 칭찬의 말은 어쩌면 필요가 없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왜 그렇죠? 이미 일을 잘해서 좋은 결과를 얻은 사람은 그 결과 때문에 자기 스스로 만족하고 기뻐 행복한 사람이지요.
그러나 격려는 다릅니다. 격려는 실패하거나 낙심하고 있을 때 그 일의 결과보다는 그 사람 자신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가 가던 길 또는 마땅히 가야 되는 그 길을 계속 갈 수 있도록 위로하고 용기를 주는 것이 격려라고 할 수 있겠지요. 여러분, 일이 안 풀릴 때는 우리가 한치 앞을 볼 수가 없습니다. 바로 그때 실패와 고난과 장애물 가운데 숨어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고 새 힘을 얻게 하는 것이 참 격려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상담 심리학자인 래리 크랩은 삶이 어려울 때라도 그리스도인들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진정한 격려다 이렇게 말했죠. 그래서 쉽게 말하면 어려울 때 예수 잘 믿게 하는 것이 진정한 격려라는 것이죠. 우리는 칭찬은 잘해도 격려하는 것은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이 잘한 것을 보면 잘한 그 결과가 눈에 들어와서 잘했다 이렇게 또는 뭐 잘못했다 이렇게 말하기는 쉽지요. 그러나 잘못하고 있거나 또는 잘못해서 주저앉아 있을 때 그 부족한 사람들을 보면 이렇게 지지해 주는 것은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격려할 수 있는 사람은요, 자기가 격려를 받고 격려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 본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주저앉아 있을 때 너 왜 그러니? 다시 일어설 수 있어. 이렇게 격려하는 말을 할 수 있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조금만 부족하거나 일에 서툰 사람들을 만나면 어떻게 하십니까? 내가 하면 더 잘할 수 있는데 이런 소리 하지 않습니까? 나보다 못하면서 괜히 그냥 설쳐 뭐 이런 얘기 하지 않아요? 찔리는 표정이 하는 게도 없는데 당연하죠 뭐. 제 이야기니까요, 제 이야기. 괜히 찔리지 마세요. 이거 제 이야기예요. 제가 중고등부 수련회, 우리도 이제 곧 수련회를 가는데 여름에 학생들을 많이 데리고 중고등부 수련회를 가는데 차가 많이 가야 되잖아요. 교회 밴을 운전 잘 못한다고는 했지만 그래도 할 수 없어서 안수 집사님께 딱 맡겼는데, 그게 남자니까 운전 웬만큼 할 거 아니에요. 차를 끌고 갔는데 10m도 안 가서 그 교회 그 앞마당 모퉁이 돌에 걸려가지고 차가 기우뚱해갖고 애들이 그냥 난리가 나게 생겼죠. 애들이 움직이기만 하면 넘어지게 생긴 거예요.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괜찮아요, 뭐 잘 해보세요. 그러니까 내려!
제가 운전대를 뺏어갖고 애들 목숨을 구해야 된다는 생각에 그냥 그 집사님 생각을 안 한 거죠. 내려와! 해가지고 제가 살해서 했지요. 5분도 안 됐었어요. 제가 얼마나 후회했는지 몰라요. 그냥 안심을 시켜서 이렇게 해서 차를 빼면 됩니다 하고 할 걸, 제가 그래서요 곧바로 그 집사님께 사죄를 했어요. 근데 제가 이 일은 평생 잊지 못해요. 오늘날도 그 일만 생각하면 그 집사님께 송구스럽고 늘 이렇게 죄송한 마음이 생겨요. 여러분 고소하죠? 제 일이라서. 이게요, 저뿐만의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 모두의 연약한 우리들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교회는 칭찬보다는요 격려가 필요한 곳이에요. 잘한 거 보고 잘했다 하는 정도 갖고는 좋은 교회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잘못한 사람, 부족한 사람들을 보고 너 잘할 수 있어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격려를 서로 나눌 수 있는 곳, 그런 것이 좋은 교회이죠. 그래서 비난이나 책망이 아니라 격려로 사람을 살려내는 곳이 건강한 교회이지요. 장로님만 교회 좋은 교회 만드세요. 뭐 그냥 아무도 아멘을 못했어요. 그죠? 오늘 말씀에도 보면 22절, 25절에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사랑하고 선행하는 것이 선택이 아니고 필수도 아니고 의무예요. 의무. 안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행을 하다 보면 낙심할 일이 생기죠. 사랑을 베풀다 보면 여러분 하기 싫은 때가 있지요. 언제 그렇습니까? 오죽하면 성경에도 그런 말씀이 있겠어요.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라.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이야기겠죠. 열심히 도와주는데 한 번도 내게 고맙다는 인사 한마디 안 하는 사람 보면 계속 돕고 싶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런 사람 잘 알아요. 잘 돕는데 고맙다고 안 하면 안 하고 싶다고. 나는 잘한다고 했는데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딱 나타나서요. 내가 기가 죽을 때 여러분 어떠세요? 그래도 잘못하는데도 계속 하고 싶으세요? 그래도 용감한 사람은 계속해요. 언제 그만하세요? 잘하는 사람이 한마디 딱 하는 거예요. 그것도 뭐 일이라고 하냐 뭐 이런 소리를 듣기만 하면 이제 자존심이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선행과 사랑을 중단하기가 쉽지요.
여러분, 우리 중에도요, 제 의견 추측이에요. 제가 잘 모르긴 하는데 열정으로 찬양을 하다가 지금 입을 닫고 계신 분 계시죠? 저는 여러분 모르기 때문에 추측이라고 그랬어요. 나중에 변장님께 여쭤봐야 하긴 하지만 열심으로 찬양하다가 뭔지 몰라 지금 찬양 안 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뿐만 아니고 열심으로 섬기고 봉사하다가 우리말로 하면 시험이 들어서 예배만 드리고 그렇게 계신 분들도 들어있지요. 심한 분들은요, 그 상처가 다 아물 때까지 교회를 쉬는 분도 계세요. 쉰다는 말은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교회를 쉬고 그러다가 아예 교회를 떠나는 분들도 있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요, 그가 마땅히 가야 하는 길, 무슨 길이겠어요? 믿음의 그 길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잘 가도록 돕는 것, 그것이 참된 격려입니다. 그래서 사명을 회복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기억하게 도와주고 자기가 받은 은사를 다시 발견하도록 도와서 그가 힘을 내고 이 믿음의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돕는 것, 그것이 격려예요. 그런 격려가 있는 교회는 살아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런 격려를 서로 나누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격려의 시작은요, 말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으로 다른 사람을 격려할 수 있죠. 그래서 잠언 12장에 보면요, 마음에 근심이 있으면 절망에 빠지지만 격려의 말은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운다. 격려의 말이 다시 사람을 일으켜 세운다. 설명이 필요 없는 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중국 선교의 아버지라고 하는 허드슨 테일러의 유명한 일화를 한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허드슨 테일러는 영국 사람이에요. 젊은 나이에 선교하겠다고 선진국인 영국에서 멀리 이국 만리 중국에 가서 선교 사역을 시작할 때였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았어요. 선교 본부에서 영국에서 편지 한 통이 온 거예요. 네가 하고 있는 선교 프로젝트를 그만하라. 만일 중단하지 않으려면 우리 선교단체를 떠나라. 이런 통보를 받은 거죠. 이 젊은 사람이 자기 일생 청춘을 걸고 나는 선교에 몸을 바치겠다 하고 먼 이국 만리 가서 선교 사역을 시작하는데 느닷없이 중단하라 편지 한 통이 날라온 거예요. 낙심하지 않겠습니까?
얼마 안 되었어요. 한 일주일 지난 뒤에 또 한 통의 편지가 왔습니다. 이번에는 결혼하려고 약혼한 애인에게서 온 편지예요. 내가 보니 당신이 가는 길과 내가 가는 길은 다른 것 같습니다. 나는 이제 내 길로 갈 테니 당신도 당신 길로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결혼 못하겠다는 거죠. 우리 흔히 군대 가면 고무신 거꾸로 신는다는 얘기죠. 얼마나 낙심했겠습니까? 일생을 걸고 사명자로 선교자로 살아가겠다고 한 꿈이 무너지고, 또 일생을 같이 살아가겠다고 하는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이제 서로 각자의 길을 가자는 통보를 받고 얼마나 낙심하고 얼마나 좌절을 했겠습니까? 식음을 전폐하고 방황하고 있을 때요, 무려 나이가 20살이나 많은 선배, 이렇게 어른이시죠. 20살이 많으니까. 선교사님이 다가오셔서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고 우리 여행 가자. 그래서 강제로 끌고 가는 거죠. 중국 땅, 그 넓은 땅을 7개월 동안 두루 곳곳을 돌아다니면서요, 이분이 한 말은 한마디뿐이에요. 내가 당신을 처음 보았을 때 앞으로 당신은 위대한 선교사가 될 재복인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나는 이제 나이가 많아. 내가 그렇지만 나이는 많지만 내 죽을 때까지 당신을 돕겠습니다. 딱 한마디예요. 내가 죽을 때까지 당신을 도울 테니 당신 안에 있는 위대한 선교사가 될 가능성, 그것을 붙잡고 일어나라. 이 한마디 말에 허드슨 테일러는 정신을 차리고 다시 사명을 회복하고 오늘날 세계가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중국 선교의 아버지라, 이렇게 위대한 선교가 되었죠. 이와 같이요, 격려는 한마디 말로 시작하는 거예요. 한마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가 힘을 얻는 말씀을 사람의 입을 통해서 더할 때, 전할 때 그 위로의 말 가운데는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우리가 격려하는 방법은요, 가까이 가서 옆에 서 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요, 격려의 달인이 한 분 있죠. 여러분 아십니까? 격려의 달인. 텔레비전을 보니까 그거 뭐죠? 정글의 달인은 있던데, 족장. 성경에도 달인 있어요. 격려 아주 잘하는 사람 있지요. 우리 그 사람 본받자고 남선교의 이름을, 그분의 이름을 따서 짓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제가 눈치를 보니까 그것도 모르고 그냥 갖다 붙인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지금. 그죠? 바나바 선교회잖아요. 이 사람의 이름이 뜻이 위로자, 격려자라는 말이에요. 원래 이름은 사도행전에 보면요, 요셉이에요. 그런데 사람이 하도 격려를 잘하니까, 격려의 달인이니까 옆에 사도들이 이 사람을 별명하여 부르기를 격려자, 위로자, 바나바라는 이름을 불렀잖아요.
원래 위로의 아들, 권위자 이런 뜻으로 성경이 번역하는데요, 사실은 격려자로 번역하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원어를 살펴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격려자라고 하는 말은 파라클레세오스인데요, 파라는 두 말이에요. 함께라는 말이고요, 클레세오스는 가까이 부른다, 가까이 다가간다. 그러므로 가까이 격려라고 하는 것은 가까이 다가가서 옆에 서 주는 것, 그 자체를 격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누군가 우리 가까이 다가와서 옆에 서주면 힘이 됩니까? 아무도 뭐 가까이 와서 다가서 주는 사람이 있어 봤어야지요. 그죠? 사도 바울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기로 아주 악명 높은 사람이에요. 다 아시는 대로 유대교를 믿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유대교를 아니고 예수를 그리스도라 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핍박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다른 나라까지 쫓아가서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아주 악명 높은 사람인데, 다른 나라로 가는 길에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회심한 사람이잖아요. 예수 믿고 나서 회심한 후에 예루살렘에 가서 그리스도인들을 만나서 제자를 만나려고 했으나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 사람 옛날에 예수 믿는 사람 때리고 핍박하고 못 살게 했던 사람이야. 믿기는 뭘 믿어? 그냥 우리를 속여서 괴롭히려고 그냥 거짓말하는 거겠지. 야, 우리도 당할지 모른다. 도망가자. 무서워할 때요, 어떤 한 사람이 그에게 다가가서 옆에 딱 서주죠. 아닙니다. 이 사람은 참으로 예수를 만나고 진정으로 회심한 사람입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내가 보장하겠습니다 하고 바울의 손을 잡고 그 옆에 딱 서주었던 사람이 있어요. 누구죠? 그 사람이 바나바인 거죠. 그 옆에 서주는 그 자체가 사도 바울에게는 얼마나 큰 힘이 되었겠습니까? 그것이 격려예요. 뿐만 아니고 나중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또 유대 교인들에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핍박을 당해서 돌에 맞고 자기 고향인 다소로 피신 가서 도망가서 이렇게 숨어 있을 때 있죠. 그때 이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그 먼 곳까지 사도 바울의 고향까지 찾아가서 만나죠. 그리고는 이렇게 말하죠. 당신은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사도 바울 당신 입으로 나는 하나님의 뜻으로 사도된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뜻으로 사도된 사람이다. 이렇게 그렇게 여러 차례 말하다가 여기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다시 그를 불러 이렇게 세워 사명의 자리로 이렇게 데리고 다시 나오죠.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는요, 바나바가 없었으면, 좌절하고 주저앉아 있을 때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격려자가 없었더라면 오늘날 사도 바울이 될 수가 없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런 일을 보고 말로 사람들을 위로하고 옆에 서줌으로 다른 사람을 살리는 바나바를 보고, 요셉을 보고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격려하는 달인이다. 저 사람이 위로하면 하나님이 살리는 그런 능력이 나타난다. 저를 이제부터 요셉이 아니라 우리가 파라클레세오스 바나바라고 부르자. 격려의 사람이라고 부르자. 그때부터 바나바가 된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서로 격려 잘 해야 됩니다. 건강한 교회는요, 부족한 사람들, 죄인들, 연약하고 소외된 사람들이 모였어요. 어떻게 하는 곳입니까? 서로 격려하고 사랑과 선행을 할 수 있도록 자꾸 위로하고 용기를 주고 그런 격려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요, 다시 살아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교회 만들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현재 우리는요, 부족하고 큰 교회가 보면 아주 작은 교회에 지나지 않지요. 그러나 우리가 아직 소망이 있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서로 격려하고 그 옆에 서 있어서 격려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격려하면 그 격려 가운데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큰 교회 부럽지 않는 교회예요. 여러분, 겉으로 큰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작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건강하고 좋은 교회입니까? 두말할 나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연약한 자가 있으면요, 믿음의 길을 계속 갈 수 있도록 어떻게든 도와야 돼요. 우리 교회의 지도자는요, 이렇게 한눈에, 아, 오늘 우리 그냥 느낌으로 오늘 우리 교회 지금 누가 안 나왔어요, 다 보이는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에요? 사람들에게 관심 있는 거예요. 누가 울고 있는지, 누가 연약한지, 누가 소외당하는지 이런 것이 한눈에 들어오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도자라면요, 예배 끝나고 또는 나중에, 아, 어떤 누구가 오늘 교회에 안 나왔습니다. 더 좋은 것은 여러분이 먼저 전화해 보시고 이래서 전화 안 나왔다고 합니다. 같이 심방 갑시다. 이런 사람이 지도자인 거예요. 소외된 사람들이 있으면 찾아가서 함께 있어주고 같이 영화도 봐주고 같이 가을 되면 단풍놀이도 가고, 그냥 놀러 다니는 것이 아니에요. 한 사람을 살리는 격려하는 중인 거예요. 영화 보러 가실래요? 저는 이미 명단 작성해 놨어요. 누구랑 영화 보러 갈지.
혼자 사는 분들 있죠. 뭐 당연하겠죠. 계단 올라 못 가는 사람들. 뭐 어쨌든요, 제가 비밀인데요, 저는 영화 누가 보러 갈 건지 다 정해놨어요. 가을에 단풍놀이도 갈까 지금 연구 중이에요. 그건 아직 명단을 몰랐는데요, 한번 같이 궁리해 봅시다. 누구랑 갈까? 여러분, 일이 서툰 사람이 있으면요, 자꾸 기회를 주고 또 주고 또 기다려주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 잘한다, 해봐라, 실패했을 때는 괜찮다. 그때요, 그 사람의 자존감을 자꾸 살려주면 그것이 건강한 교회요, 살아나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아니, 교회가요, 뭐 점점 더 커지지 않더라도 아직 잘 모르고 서투고 그런만 하는 사람들에게 기회를 또 주고 또 주고 기다리면서 그 사람이 살아나도록 하는 일, 그 자체가요, 생명을 살리는 일, 구원을 하는 하나님의 일인 거예요. 그 일 자체가 우리에게 중요한 거죠. 그리스도인은 이런 격려의 사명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것은 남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 모두 우리 자신의 이야기예요. 여러분, 소외되고 연약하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사람 누구입니까? 저 보시면 안 돼요. 저만 그렇다고 하면 안 돼요. 저도 우리 교회에서 소외된 자예요. 그죠? 답답할 때 아무하고도 얘기할 사람 없어요. 제가 혼자 운동복 입고 막 뛰어다니면요, 이렇게 좀 아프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답답하구나 그렇게 돼요. 제 혼자구나 이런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또 우리 교회에 누가 연약한 사람이에요? 저만 보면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다 한 분 한 분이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다 연약한 자요, 주저앉고 싶은 자요, 다시 일어날 힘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까이 오셔서 너 다시 일어나라, 나의 등 뒤에서 밀어주고 한 발만 더 앞으로 가라. 한 발만 더 앞으로 가면 구원을 이끄시는 예수를 만나게 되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지쳐서 곤해서 주저앉고 싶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 뒤에서 밀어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격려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책을 읽어보시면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이런 사람들을요 다시 일으켜 세우는 일을 하시는 이야기로 가득 차 있어요. 모세가, 위대한 모세가 죽고 나서 다음 차세대 지도자 여호수아잖아요. 젊은 사람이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이끌어 가야 되는데 그 심정이 오죽했겠습니까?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두려움 앞에 있을 때 하나님이 다가오셔서 뭐라고 합니까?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내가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리라. 무슨 말씀이에요? 격려의 말씀이죠.
여러분, 베드로가 낙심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무슨 말이에요? 다시 일어서라, 다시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라. 격려의 말씀이죠. 심지어는요, 의심 많은 도마에게까지요, 나는 만져보지 않으면 도대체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나오는 좀 염치 없는 제자잖아요. 그런 사람에게도 예수님은 옆구리 내어주시고 그 손을 붙잡고 여기 대어봐라, 만져봐라, 네 손을 내 옆구리에 대어봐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무슨 말씀이에요? 격려의 말씀이죠. 성경은 온통 이렇게 죄인들, 연약한 자들, 소외된 사람들을, 주저앉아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위로하는 하나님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이 순간에 우리는 보혜사 성령님, 보혜사 하나님이라고 부르죠. 무슨 이야기예요? 격려자 하나님. 그 우리를 격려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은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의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 옆에 서주시고 말씀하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우리가 마땅히 가야 하는 그 구원의 길을 계속 가도록 뒤에서 밀으시고 앞에서 인도하시고 우리를 격려하시는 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세상에 격려가 필요하지 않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모두 다 격려가 필요하죠. 하나님의 격려가 없으면 어쩌면 단 하루도 살아내기가 어려운 것이 우리 인생이지요. 실패하거나 낙심하고 있을 때 우리가 그 일의 결과보다는 그 사람 자신을 더 바라보고 관심을 두고 그가 마땅히 가야 할 길, 믿음의 길을 더 잘 갈 수 있도록 또는 중단 없이 계속 갈 수 있도록 위로하고 격려하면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가운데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모두 바나바와 같은 격려의 사명자, 그리스도인은 격려의 사명자입니다. 위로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로 격려하고 부족한 사람들, 죄인들, 연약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찾아서 그 옆에 있어주고 사랑과 선행을 하도록 도와주고 믿음의 길을 계속 잘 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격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 교회도 살아나고 격려하는 그 사람이 도리어 격려하는 자리에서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으로 여러분을 축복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이 잘 안 되시죠? 그죠? 우리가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가 이렇게 이 말씀을 기억하고 서로 격려하고 또 위로하는 자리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살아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라고 하는 건 여러분 자신이에요. 위로하고 격려하는 자리에서 한 영혼을 살리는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각자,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등 뒤에서 밀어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한번 찬송하고 기도하며 봉헌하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살아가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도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지치고 고나여서 그만 가고 싶고 그만 살고 싶을 때가 있죠. 그때 나도 모르게 내 뒤에서 밀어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가 같이 한번 이 찬송하고 같이 기도하며 봉헌하겠습니다.